준비 기간 동안 매주 시간을 내어 사역을 준비하고 함께 기도드렸습니다. 선교를 떠나는 날 많은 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고 배웅해 주셔서 기쁜 마음으로 출발했습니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 일차 첫째 날이 밝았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인도네시아 바탐으로 넘어가서 선교사님께서 운영하시는 사랑의 집 고아원에 도착했어요.
Kami sudah berada bersama dengan tamu Korea di Panti Asuhan Rumah Cinta.
뜨겁게 찬양하는 천사들의 모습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함께 찬양함으로 마음을 열고 예배를 드렸어요. 이동하는 시간에도 우리는 찬양과 나눔이 끊이지 않았답니다. 두 번째 사역지는 어제까지도 예배가 진행되었던 곳인데요. 너무도 좋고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생명과 헌신으로 지어진 아름다운 예배당, Pemulih Hidup 시민의 교회를 소개합니다. 따라따란따! 많은 분들의 깊은 찬양으로 헌당 예배가 시작되었어요.
특별히 인도네시아 바탐 땅을 사랑하사 이곳에 Pemulih Hidup 시민의 교회를 세워주시고 오늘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함께 모여 넘치는 기쁨으로 헌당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옵나이다.
함께 하나가 되어 예배드리고
초대교회도 그랬어요. 근데 그 작고 초라한 초대교회가 로마를 이겨버렸어요. Tapi yang 왜냐하면 예수의 생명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위대한 사람들입니다. Karena kita semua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Saya percaya.
준비한 사역을 보여드리고 준비해 주신 맛있는 음식을 나누고 중보기도와 마음을 나누는 첫날의 사역이 갈무리 되었습니다.
이게 정말 예배하는 곳인가? 아니 그 이전에 이게 정말 사람이 있을 만한 곳인가 하는 이 현실을 어느 방향으로든 바꿔야겠다는 그런 의무감이 좀 들었달까요?
아, 교회는 생명을 바쳐서 세우는 게 맞구나. 아멘, 아멘, 아멘.
이 일차 사역지는 배를 타고 인력거를 타고 도착한 플랑강 빠당교회입니다. 저희끼리 먼저 은혜를 나눈 뒤 아이들을 만났는데 너무 밝은 거 있죠. 예배를 드리는 시간엔 확 집중하고 율동도 예쁘게 따라와 주었으며 어린이 사역에 있어서는 그 누구보다 높은 승부욕을 보여주었어요.
청년부 어식과 비눗방울 놀이로 추억을 선물해 주었답니다. 두 번째 사역지는 띠만 먼따로 교회입니다. 대학생들이 많아 시민의교회 청년부 예배처럼 친근한 느낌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앞으로 계속해서 여러 많은 교회들을 개척할 수 있도록.
빼놓을 수 없는 사진과 만찬까지 감사히 보내고 조별 나눔으로 하루를 마쳤습니다. 삼 일차 첫 사역지는 작은 배를 타고 도착한 섬길 교회입니다. 처음엔 낯설어 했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니 마음을 활짝 열어주었답니다. 오래된 수상교회는 많은 사람이 들어가면 무너질 수 있어 좁은 공터에서 사역이 진행되었고 그래서 머리가 너무 뜨거웠어요. 바탐을 상징하는 바렐랑 다리 밑에서 짧지만 달콤한 휴식을 가졌답니다. 저녁에 도착한 두 번째 사역지는 멋진 나이더 분들이 다니시는 스피릿 달서 교회입니다. 한국어 찬양을 정말 많이 준비해 주셨어요. 와, 감동! 악수를 통해 서로 가까워지고 각자 선보인 공연 사역으로 분위기는 뜨거워졌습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 된 경험이었습니다. 맛있는 과일까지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쉬운 안녕을 나누며 다음에 또 만나요. 사 일차 사역지는 에너지가 넘치는 소망초등학교입니다. 교복을 입은 아이들 병아리 같죠? 저희의 사역에도 잘 집중해 주었어요. 이것으로 우리의 마지막 사역이 끝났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며 선교팀 팀원들과 어릴 적 사진 맞추기 그리고 선교 나눔을 진행했어요.
나눔의 시간을 가지면서 나눔의 시간에 제 마음이 풀어졌어요. 첫날 그 성당 아니 교회 갔을 때 그때는 많이 슬프지 않았어요. 우리 경민이가 많은 전도를 하고 갔구나. 또 이제 다시 이제 마음 먹은 게 그 주님이 하나님께서 저를 데려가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습니다.
수 있도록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